더불어민주당 국토교통위원회 간사이자 전세사기 대책특별위원회 위원장 문진석 의원입니다. 저희 민주당은 이십이 대 국회 개원과 함께 정부와 협의 끝에 지난 팔월 전세사기 피해자의 주거 지원과 피해 회복을 위한 전세사기 특별법 개정안을 어, 통과시켰습니다. 어, 개정안이 통과된 이후 어, 현장에서는 피해자 주택 매입과 무상 주거 지원이 실시되고 있고 어, 실제로 경매와 공매를 통해서 피해 보증금을 전액 회수하는 사례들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러나 어, 여전히 신탁 사기 등 어, 전세 제도를 악용한 대량의 전세 사기가 발생하고 있고 피해자들도 어, 줄지 않고 있습니다. 예, 우리 민주당은 제도 미비, 계약갱신 청구권 사유 등으로 아직 피해를 확인하지 못한 어, 피해자를 지원하기 위한 특별법 기한 연장을 해야 한다는 의견에 충분히 공감하고 있습니다. 아, 내일 국토법안 심사 소위가 있는데 특별법 기한 연장안이 통과될 수 있도록 우리 민주당이 앞장서겠다는 말씀드리고 앞으로도 전세사기 피해자 지원은 물론 피해 예방을 위한 제도 개선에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드리겠습니다.